십이월에 열리게 될 이번 콘서트는 저희가 기다려온 가수 김호정 선생님의 역사적이고 웅장한 콘서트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그녀의 경력에서 가장 장관적이고 화려한 콘서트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회장인 양현석은 김호정 선생님의 탁월한 재능에 대해 현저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재능이 이백억 원에 달하는 가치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관되게 저평가되어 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더욱 높여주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소스와 업계 보도에 따르면 저희 자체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더 우 엔터테인먼트의 씨이오는 김호정 선생님이 매우 기대되는 콘서트를 주최하기 위한 계약을 성공적으로 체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의미 있는 행사를 위해 선택된 장소는 올림픽 공원 에스케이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 웅장함과 수천 명의 열광적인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력에 일정을 표시해두세요. 이 콘서트는 칠월 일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김호정 선생님에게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상당한 휴식 기간 이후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의 화려한 귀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는 그녀의 첫 솔로 콘서트를 나타내는데 이는 아무 아티스트에게나 중대한 이정표입니다. 그녀의 컴백 소식과 솔로 무대에 대한 전망으로 인해 그녀의 열렬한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호정 선생님의 팬 커뮤니티는 현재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육천 명의 열렬한 팬들로 구성된 팬 카페를 보면 오천 명 이상의 관객이 예상되는 솔로 콘서트는 가수에게 상당한 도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능력에 대한 독시 있으며 이 콘서트에 대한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콘서트가 새로운 시작이자 김호정 선생님의 탁월한 재능이 빛나는 놀라운 무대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놀라운 반전으로 와이지의 씨이오가 이 콘서트에 대해 이백억 원에 가까운 상당한 투자를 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씨이오가 김호정 선생님이 탁월한 재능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져다주는 엄청난 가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회장인 양현석은 김호정 선생님의 재능에 대한 높은 평가를 공개적으로 표명하며 그녀가 재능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업계 최고 인물들의 찬사는 이번 콘서트에 대한 설렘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기대감을 더해 김호정 선생님은 유명한 트로트맨 소속사와 공식적으로 이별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충실한 팬들 중 일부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